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이십 이하의 모든 자연수 n의 값의 합을 구하라. 아, 이런 문제입니다. 근데 제가 딱 기준으로 제시, 제시했던 숫자가 이십이었거든요. 뭐냐면 이십 이하가 나오면 다 일단 해봐라. 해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이 문제가 딱 아주 보기 좋게 딱 걸쳤죠. 이십 이하면 이십 개 아니야. 이십 개잖아. 그쵸? 이십 개면 충분히 해볼만 하다. 뭐 한 삼십 개까지도 해볼 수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딱 그 정확하게 딱 이십을 기준으로 하는 건 아닌데 그 정도면 충분히 해볼 수 있다. 해서 문제를 풀 수 있다면 할 만한 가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됐죠? 아, 로그 이의 엔에이 마이너스 에이제곱과 엔비 마이너스 비제곱이 같은 자연수래요. 이게 좀 기분이 나빴던 게 이걸 보고 <laughs> 그냥 되게 단순하지만 보통 자연수를 이렇게 이제 n이라고 쓰잖아요. 미리 변수를 뺏겨버렸어. 그래서 아, 못 쓰지? 사실 이 고민을 좀 했어요. 근데 뭐 그 n 친구 있잖아요. n 친구. n 친구 누구야? m 있죠. m. 그래서 m을 쓰려고 그랬는데 어, m 쓰면 n이랑 또 헷갈리잖아. 그래서 그냥 k라고 둡시다. 됐죠? 어, 같은 자연수고 어, 인 두 실수 에이비가 뭐 한대요? 존재한대요. 존재한다. 자, 이런 문제가 제일 어렵습니다. 어, 나형은 이제 이십구 플러스 일 구조라 그래서 어, 이거는 다 풀만한 문제들이고 한 문제는 못 풀어도 뭐 이해할 수 있다. 아, 이런 문제인데 아, 바로 삼십 번 문제가 이 한 문제에 속하는 문제란 말이죠. 이거는 못 풀어도 별로 할 말이 없어요. 왜냐면 이 존재한다라는 표현 자체를 우리가 많이 본 적이 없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기출문제도 물론 많긴 하지만 이 존재한다라는 표현에 대해서 풀이가 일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유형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딱 굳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 표현을 보고 과연 학생들이 어떤 생각을 했을지, 그쵸? 뭐 일일이 다 물어보고 싶지만 그러진 못하니까 본인이 한번 떠올려 보세요. 내가 이 문제의 이 조건을 보고 과연 어떤 일을 잡으려고 했는지. 지금 S 이제 해서 동그라미 잡았잖아요. 그럼 이 조건 자체에 대한 해석을 어떻게 가져가려고 했는지, 그것과 제가 말하는 과정에서의 S와 E의 단계를 잘 비교해서 한번 보십시오. 됐죠? 자, 일단 같은 자연수인 것을 만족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이런 것도 만족을 시켜야 된대요. 근데 식이 너무 지저분하고 무슨 얘기인지도 잘 모르겠고 너무 답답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어떤 짓을 하냐면, 저는 처음에 딱 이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제 플로우를 잘 따라와 보세요. 이게 너무 형태가 비슷한 거야. 그쵸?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비슷하잖아요. A랑 B가 있는 형태가. 그쵸? 그래서 어, 이 A와 B를 그냥 X라고 둡니다.
그러고 정리를 하면 요거, 요거 이의 k승은 진수다 해서 정리를 하면 이제 이런 식의 이 차 방정식 형태가 만들어져요. 그쵸? 자, 여기에 이제 근, 이걸 만족시키는 근이 A, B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죠. 자, 이러한 해석 자체는요, 우리가 수학 원을 하면서 어, 충분히 보고 올 수 있는 그런 유형의 형태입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게 평가원에 쓰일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 되게 지엽적이고 되게 별로다 라고 생각을 했던 건데 이렇게 평가원에 떡하니 나와버렸습니다. 물론 평가원의 출제 의도가 이건 아닐 수도 있죠. 이게 아닐 수도 있죠. 근데 어, 충분히 이렇게 풀린다라는 것, 그리고 이런 형태가 너무 너무 대놓고 보인다는 것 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충분히 이걸 의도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A 플러스 B는 N이고 에이비는 이의 K승이죠. 뭐에 의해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자, 근과 계수와의 관계는 언제 배워요? 수학 원에서 배우죠. 이 차 방정식 할 때. 어, <clears throat> 나형 같은 경우에 특히 그 수학 원 쪽의 개념들이 굉장히 많이 쓰였어요. 정말. 뭐 나중에 정밀 분석을 또 해봐야겠지만 대충 문제를 풀면서 쭉 봤을 때 정말 많이 쓰였어요. 진짜. 체감상 어? 이거 뭐야? 수학 원도 뭐 수, 수능 범위야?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쓰였단 말이죠. 물론 유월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긴 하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수능까지 가져가야 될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수학 원 잘 못한 부분, 뭐 앞쪽 잘 안 된 부분, 기초 아카데미 다시 하셔야 돼요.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가형에서도 기초 아카데미에서 다루는 똑같은 어떤 그런 관점이 출제가 하나 됐어요. 음, 그러니까 그 부분 꼭 잘 챙겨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어, 결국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자, 이렇게 정리가 돼 있고 그 다음에 비 마이너스 에이에 대해서 지금 정리가 돼 있잖아요. 그쵸? 그럼 이거 보고 이거 보면 딱 무슨 생각밖에 안 들어? 곱셈 공식이잖아요. 그쵸? 곱셈 공식에서 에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에 빼기 사 에이비. 그쵸? 그럼 이제 루트 씌우면 어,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거니까 음, 루트를 씌우는 것보다는 그냥 제곱을 해버린 게 낫겠죠? 어, 제곱하면 어떻게 될까? 똑같이 되겠죠? 어, 똑같이 되네요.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제곱을 해서 정리를 한 다음에 얘를 갖다가 넣는 거죠. 영보다 큰데 a 플러스 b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 에이비니까 영의 아, n제곱 마이너스 사의 이의 k승 사분의 n제곱. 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끝났어요. 이걸 만족시키는 어, n값을 찾으면 됩니다. 음, 지금 고민하는 게 뭐냐면, 저는 n을 중앙에 몰고 문제를 풀긴 했는데, 음, k를 중간에 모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뭐 제가 먼저 풀어봤던 풀이가 n을 중앙으로 모는 거니까 n을 중앙으로 한번 물어, 몰아보죠. n제곱 어, 이의 k승 하고, 요 부분을 보면, 요 부분만 이렇게 보면 어, 너 저리 가고 얘 오면 이렇게 되죠. n제곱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삼분의 사를 곱하는 거니까, 어, 이렇게 머리가 안 돌아가지? 아, 그럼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할 수 있네요. 음, n제곱, 아, 이렇게 할까? 삼분의 일에 이의 k 플러스 사승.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자, 그러면은 음, 얘를 만족시키는 무슨 값? n값을 어, 합을 구하여라. 이십 이하의 모든 n값. 자, 아까 k는 뭐였어요? 아까 짜증난다고 하면서 정리했던 자연수였죠? 그럼 자연수 일부터 쭉 대입을 하면서 봐야지. 그쵸? 쭉 대입하면서 뭐 더 쓸 수 있는 건 더 쓰고. 그럼 여기는 이의 삼승이고 여기는 이의 어, 오승이죠. 이게 얼마야? 한 십 점 얼마지? 이거는 팔이죠. 그 사이에 어? 엔 삼 하나 나오네. 그쵸? 구라는 숫자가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하다 보면 답이 나올 거예요. 그쵸? 답이 노, 나올 거라는 확신이 들어. 어, 그럼 이제 문제 풀린 거죠. 사실상. 아, 사, 삼분의 일에 이에 육승 하면은 육십사니까 이십일 정도? 어, 그 사이에 들어갈 수 있는 n은 맞니 이거? 어, 이, 육, 이의 육승, 육십사, 이십일, 그쵸? 이 넣으면 이의 사승. 아, 여기가 틀렸네. 이의 사승, 십육.
아, 십육보다 크면서 이십일 없죠? 그죠? 사 넣으면 십육이고 오 넣으면 이십오니까 여긴 안 나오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n값을 쭉 찾아서 n이 이십을 넘어갈 때까지 찾은 다음에 그 부분 제외하고 이 안쪽에 있는 수 넣어주면 됩니다. 이거 일일이 다 하진 않을게요. 이거는 그냥 단순히 계산 과정이죠. 에스이알씨에서 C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못해서 문제를 못 푼 게 아니기 때문에, 물론 이것 때문에 짜증나는 건 있긴 하지만 이것 때문에 문제를 못 푼 게 아니기 때문에 도대체 어느 부분에서 내가 이 생각을 못했느냐, 이 풀이를 생각을 해내지 못했느냐를 꼭 잘 찾아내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무조건 거의 이 부분입니다. 이 존재에 대한 해석을 어, 강제로 어떤 수식으로 표현을 하려다가 어, 많이들 말아먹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존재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이제 해결을 했냐면, 아, 뭐 풀이 과정 중에는 얘기를 하지 않았지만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이 사실 존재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판별식을 써보면 되는데 사실상 판별식이 어, 여기서 뭐랑 같냐면 어, 요 식이랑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 아마 아마 똑같이 나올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미 이 범위 자체가 판별식의 범위를 담고 있기 때문에 따로 이제 언급을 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이 부분에 대한 해석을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라는 측면을 분명히 학생은 고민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 시험장에서. 어, 이 고민이 해결이 안 되니까 문제풀이를 진행하지 않으려고 했을 거고, 그쵸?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는 방법들을 잘 봐둬야 되고, 어, 그리고 또 할 얘기가 뭐였냐면, 아, 이런 거죠. 이 부분. 이제 이 부분을 과연 이 차 방정식의 형태로 해석을 할 수 있었겠느냐? 그쵸? 이 차 방정식의 근이 에이비다 라는 형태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겠느냐라는 관점. 어, 저는 이 관점이 아마 이 문제에서 가장 큰 해자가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뭐, 어, 제가 봤을 때는 뭐, 어, 이런 건 문제풀이 개연성이 너무 떨어진다. 아, 도대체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하냐 라고 주장할 학생들이 많을 것 같은데, 지금 당장 시중 그 서점 가서 어, 수학원 책 사서 이 차 방정식 부분 보세요. 이 개념을 대부분 다 싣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풀이를 진행해야 되는 어, 문제를 다 싣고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아, 이런 건 수능에 안 나와, 이런 얘기 절대 하지 마세요. 진짜. 특히나 이렇게 교육과정이 바뀌는 시기에는 그런 얘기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어? 혹시나 뭐 어, 글쎄요, 뭐 아박공을 하면서 야, 너네 선생님들 하는 해설 강의 한번 들어보자 해서 들어서 만약 선생님들이 뭐 이렇게 듣고 계시다면 저는 어, 이런 얘기 절대 하지 맙시다 라고 꼭 얘기를 하고 싶어요. 뭐 수능에 안 나온다 이런 얘기 좀 하지 맙시다. 확실한 거 아니면 뭐 교육과정에서 아예 빠져서 뭐 안 들어가고 이런 거 아니면 야, 이런 건 수능에 안 나와, 어, 이런 얘기 하지 맙시다. 네, 이거는 아, 뭐 선생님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라기보다는 학생들이 잘 들으면 돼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들을 때 뭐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하면 다 새겨듣지 말고 그래도 아, 잘 기억하고 가야겠다. 나는 남들과 다른, 다른 부분을 이런 데서 찾아야겠다 하면서 외워두는 거예요. 어, 그래야지 상위권이 될 수 있고 삼십 번 문제를 풀 수 있는 겁니다. 됐죠? 솔직히 안 어려웠어요. 나형은 정말 쉬웠습니다. 그러니까 어, 요 정도 문제의 레벨이 수능에 나와준다면 백 점을 맞는 것을 목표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됐죠?